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박상구 목사님은 군대에서 죽어서 영안실까지 들어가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후 목사가 되셨고요. 사형수들을 천국길로 인도하는 귀한 교도소 사역을 해오셨는데요. 역경의 열매, 그 감동적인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72년 군에 입대한 나는 올곧은 성격 때문에 고참들의 눈에 항상 가시였다. 집단 구타를 당하면서도 옳은 것은 옳다고 끝까지 주장했기 때문이다. 구타는 계속 이어져 끝내 급성 늑막성 폐렴에 걸렸다. 결핵만을 전문으로 치료하는 국군 마산 요양소로 후송됐다. 3개월밖에 살 수 없다는 진단이 떨어졌다. 투병 2개월이 지나자 죽음의 그림자는 서서히 다가왔다. 173cm의 키에 몸무게 44kg, 몰골이 앙상해지면서 피부까지 흑색으로 시커멓게 변해갔다. 그러던 어느 날 배가 너무 아파 의무대로 급히 실려갔고 엉뚱한 진단이 내려졌다. 급성 맹장. 수술실로 옮겨져 척추에 마취제가 투여된 직후 나는 신기한 경험을 했다. 시간은 오후 1시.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죽음의 현상을 맛본 것이다. 의료진은 당황하며 분주히 움직였다. 의료진의 긴급회의 장면도 공중에서 다 내려다볼 수 있었다. 내 영혼은 그들을 향해 소리쳐보기도 하고 돌진하기도 했으나 그들은 전혀 반응이 없었다. 의료진은 내 육체를 최종적으로 검안했고 진료카드 사망 원인란에 심장 쇼크사라고 적었다. 곧바로 내 시신은 영안실 입구로 옮겨져 영안실 안의 냉동실로 들어가기 위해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순서를 기다리던 시신이 세구나 됐다. 그들은 모두 피를 흘린 채 숨져 있었다. 영혼이 육체에서 빠져나간 뒤 10시간이 지난 밤 11시, 내 영혼은 어떤 강한 힘에 의해 다시 육체로 되돌아왔다. 그것은 내 의지와는 무관한 것이었다. 긴 숨을 내쉬며 내 시신이 꿈틀거리는 순간 영안실 입구를 지키던 의사가 뒤로 넘어지면서 소리쳤다. 사람 살려! 담당 의료진은 물론 의료사병과 헌병까지 출동했다. 저기 시체가 움직이고 있어! 의료진들은 3, 4m의 거리를 두고 숨을 죽이면서 나를 바라보았다. 아니, 정말 움직이잖아! 나는 급히 중환자실로 옮겨졌다. 3일이 지난 뒤에야 마취에서 깨어나는 순간 제일 먼저 떠오른 건 어릴 때 맨발로 시골 예배당에 나갔던 모습이었다. 그처럼 신선하고 아름다운 장면을 나는 지금까지 발견하지 못했다.
나는 이미 병원 침대에 엎드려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동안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저질렀던 모든 죄가 한꺼번에 떠올랐다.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진 몸에서 회개의 진액이 빠져나오자 세미한 음성이 내 머리를 스쳤다. 깊은 곳으로 가라. 그 음성은 몇 번이고 반복됐다. 그 후 내 몸은 급속히 회복됐다. 3개월의 시한부 인생에서 극적으로 살아난 뒤 병실에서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나를 담장 깊은 곳으로 밀어넣어 사형수들을 위한 교도소 목사가 되게 했다. 1975년 나는 군대에서 6개월간 하사관 후보생으로 훈련받았다. 하사관 계급장을 받기 위한 마지막 코스인 군장 구보 측정을 하게 되었는데 10km를 완전 군장을 한 채 뛰어서 60분 내 다시 부대로 돌아와야 하는 아주 힘든 훈련이었다. 많은 훈련병들이 뛰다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 쓰러졌다. 나 또한 절반인 5km를 돌아섰을 때 제정신이 아니었다. 초주검이 되어 목적지에 도착해서 확인 도장을 받은 후 나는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말았다. 호흡은 점점 더 가빠졌고 의식은 희미해졌다. 심장마비를 일으킨 것이다. 그때 내 눈앞에 놀라운 광경이 보이기 시작했다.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아주머니, 아저씨, 청년, 아이 할 것 없이 모두 벌거벗은 몸으로 마귀에게 피를 흘리며 질질 끌려가면서 하나같이 고통의 절규를 내뱉고 있었다. 아, 나도 그때 예수 잘 믿을걸. 왜 내가 우상숭배하며 살았지? 전도자들이 예수 믿으라고 했을 때 왜 믿지 않고 나는 이제 어쩌면 좋을까? 아, 후회스럽구나. 그러나 아무리 통곡하며 부르짖어도 구해주는 자가 없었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나 돼지의 모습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처참한 광경이었다. 바로 그때 하늘에서 뇌성병력 같은 음성이 들렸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나 역시 회개하라는 주님의 음성에 두려워하며 회개하기 시작했다. 지난날의 내 죄악들이 낱낱이 영화 필름처럼 돌아가는 것이다. 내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부르짖으면 그 장면은 사라지고 또 다른 장면이 나타났다. 나는 계속 회개했는데 2시간 정도 흐른 것 같았다. 실상 그때 나는 이미 죽어버린 상태였다. 나중에 알고 보니 죽은 지 2시간 후에 살아난 것이다. 깨어났을 때 나는 흰 보자기 천으로 덮여 있었고 훈련받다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고향집으로 막 전하려던 순간이었다. 살아났지만 나는 몸을 움직일 수도 없었다. 안간힘을 써서 겨우 나를 덮고 있던 흰 보자기를 제치고 주위를 둘러보니 의자에 곽 내무반장 하사가 앉아서 눈물을 흘리며 울고 있었다.
내가 애써 개미 목소리로 그를 불렀다. 내무반장님, 내무반장님. 그러자 내무반장이 나를 쳐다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어? 분명히 죽었는데? 흰 보자기를 덮어놓았는데? 어? 죽은 사람이 말을 하네? 그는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문을 박차고 뛰어나가더니 군의관을 데리고 왔다. 군의관은 내 오른쪽 눈을 뒤집어 보았다. 그때 나는 통증을 느끼고 아! 하고 소리를 질렀다. 내 비명소리에 군의관은 이 사람 진짜 살아났네. 그리고 이번에는 왼쪽 눈도 뒤집어 보았다. 다시 내가 비명을 지르자 군의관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정말 살아났어. 팔다리와 온몸을 주물러 주어라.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당시 우리 내무반장은 불교 신자였는데 심장마비를 일으킨 나를 업고 온 후 내무반장이 말했다. 야, 신필수, 네가 죽어갈 때 세 번이나 우리 곽 내무반장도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하더니 죽어버린 거야. 그 뒤로 나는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손에 아무것도 안 잡혔어. 어찌할 바를 모르겠고 두렵기만 하더라. 내가 어쩌면 죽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이야. 그 말에 내가 말했다. 내무반장님도 이제 예수님을 믿을 때가 됐습니다. 지금 빨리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그래? 그런데 어떻게 영접하는 거냐? 그래서 나는 얼른 영접 기도를 따라하게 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지난날 지은 모든 죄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용서해 주옵소서. 이제부터 천국 갈 때까지 오직 예수님만 믿고 따르겠습니다. 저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무반장은 내 기도를 따라하더니 이렇게 말했다. 그런데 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기도를 따라하다가 내 눈에서 눈물이 흐르는데 어찌 된 거지? 네, 지금 하나님께서 내무반장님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내무반장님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부족한 나를 잠시 죽음의 과정을 걷게 하신 후 살려주신 것이 아닌가. 나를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렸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다. 어떻게 네가 죽어가면서 세 번씩이나 나를 위해 기도할 수 있냐? 참 신기하다. 네가 믿는 예수님을 나도 잘 믿어보겠다. 이번 주부터 꼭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겠다. 드디어 주일이 되자 오전 9시에 내무반장이 방송을 했다. 오늘은 주일인데 교회 가고 싶은 사람은 모두 10시 30분까지 연병장에 집합하라. 놀라운 일이었다. 기적이었다. 내무반장은 기독교인을 무척이나 미워했던 사람이다. 군인들에게 이틀에 한 번은 담배 한 갑이 나오고 기독교 신자에게는 사탕 12개가 들어있는 사탕 봉지가 간식으로 나온다. 그러면 그는 예수 믿는 훈련병들은 사탕이 필요 없다. 하나님이 다 먹여주실 텐데 왜 사탕을 받아가냐? 이렇게 말하면서 사탕을 다 빼앗아 갔던 것이다.
그러던 내무반장이 주일 오전 9시에 방송으로 교회 가고 싶은 사람은 다 모여라 한 것이다. 그래서 연병장에 70명이나 모였다. 그가 70명을 이끌고 교회에 가니 예배를 마친 후 군목님이 90일 중대에서 갑자기 신자가 불어났습니다 하면서 기뻐하셨다. 계속 이런 현상이 나타나 결국 그는 전도상까지 받게 되었다. 그 후 많은 세월이 흘러 나는 목사가 되어서 전라남도 완도에 부흥회를 인도하러 갔다. 3박 4일간의 부흥회를 마치고 어떤 분이 다가와 이렇게 말했다. 신필수 목사님이 부흥회를 인도하신다는 소문을 듣고 군대에 있을 때 죽어가면서도 나를 향해 3번이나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달라고 하던 훈련병이 아닌가 궁금하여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 훈련병 신필수 목사님 맞으십니까? 네, 바로 접니다. 나는 반가워하며 그를 포옹했다. 저는 지금 완도교회 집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요. 집사님으로 충성하시는군요. 교회의 소중한 전도 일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집사님은 내 말에 큰 소리로 화답했다. 이 사건을 통해 나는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아주 섬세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렇게 죽음의 지경에서 전도한 내무반장을 훗날 다시 만나게 되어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렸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저 천국 주님 앞에서 다시 만나기를 소원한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리라. 누가복음 15장 7절 말씀. 드라마 무풍지대 검은 휘파람에서 호쾌한 액션 연기를 실감나게 보여준 해동검도의 왕자 탤런트 나한일은 새벽마다 아들을 위해 기도하는 어머니의 기도와 아내 유혜영의 기도발을 체험하며 산다는데, 언젠가 서울에서 저녁 늦게까지 야외 촬영을 끝내고 다음날 아침부터 강원도에서 있을 촬영을 위해 밤늦게 이동할 때의 일이었다. 녹초가 된 나한일은 강원도로 가는 승용차의 뒷좌석에 앉자마자 쓰러져 잠이 들고 말았다. 안전벨트도 매지 않은 채 말이다. 그렇게 얼마나 갔을까? 갑자기 꽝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차가 사정없이 흔들렸다. 그만 도로 위에 굴러다니던 커다란 돌멩이에 바퀴가 퉁겨져 그 충격으로 차는 험악하기로 악명 높은 강원도 고갯길에서 10여 미터 아래로 굴러 떨어져 버렸다. 나한일이 정신을 차리고 몸을 일으켜 세우려고 했는데 몸이 전혀 움직이질 않았다. 처음엔 차가 찌그러져서 자기의 몸이 꽉 낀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안전벨트로 몸이 아주 튼튼하게 묶여져 있는 게 아닌가. 차에 탈 땐 매지 않았던 안전벨트였는데 말이다.
벨트를 풀고 차 밖으로 나와 보니 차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찌그러지고 박살이 나 있었다. 그런데 자신의 몸은 아무리 살펴보아도 머리털 하나 다치지 않은 상태였다. 운전사는 기절을 했는지 앞좌석에 엎드려 아무런 움직임도 보이지 않았다. 얼른 서울의 집으로 전화를 거니 아내가 전화를 받으며 대뜸 이렇게 말했다. 당신 별일 없어요? 사고 같은 거 안 났어요? 순간 나한일은 깜짝 놀랐다. 아니, 어떻게 알았어? 지금 차가 굴렀는데. 그래서 많이 다쳤어요? 근데 그게 참 희한해. 차는 박살이 났는데 나는 다친 데가 하나도 없거든. 당연하죠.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신데. 아니, 그런데 당신은 어떻게 알았어? 당신이 강원도 가신다는 말을 듣고 왠지 불안해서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전부터 계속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전화벨이 울릴 때 벌써 감이 탁 오더라고요. 하나님이 당신한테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부터는 제발 교회에 빠지지 말아요. 나한일 혼잣말로 정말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나중에 알고 보니 나한일이 사고 나던 그 시각에 어머니와 아내는 새벽잠에서 깨어나 아들과 남편의 안전을 위해 교회에서 엎드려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다. 장로님인 아버지와 권사님 어머니의 신앙을 보며 성장한 나한일이었지만 한때는 하나님보다 자기 주먹을 믿으라고 큰소리치기도 했다. 젊은 시절 잘생긴 외모와 탄탄하게 단련된 체격만 믿고 겁없이 천방지축으로 설치며 운동한답시고 3년씩 절에서 생활하기까지 했으니 부모님 속을 얼마나 썩였겠는가. 그러다가 기독교 방송국에 들어가 성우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다. 아침마다 직원 예배가 있는데 참석하기 싫어서 엘리베이터도 안 타고 계단으로 어슬렁거리며 9층까지 걸어 올라가 예배가 끝날 때쯤 얼굴을 빠끔히 내밀었고 365일 매일 밤 술을 먹었다. 그 술버릇을 확 고치게 된 사건이 있었다. 사이판으로 촬영을 가서 호텔에 든 후 TV를 보다가 깜빡 소파에서 잠이 들었는데 잠결에서도 자신의 몸이 서서히 굳어지며 숨이 멎어간다는 것을 알았다. 워낙 더운 나라라 호텔 방 안에다 에어컨을 최대치로 틀어놓았는데 그만 그 바람으로 인해 질식사 할 뻔한 순간이었다. 숨이 점점 막혀오는 것 같아 눈을 뜨고 벌떡 일어났더니 이게 웬일인가? 침대에 죽어있는 자신의 모습이 보이는 것이다. 마치 영화 사랑과 영혼에서의 패트릭 스웨이지처럼 말이다. 그리고는 하늘에서부터 하얀 빗줄기가 바닥을 향해 내리비쳤는데 나한일은 왠지 그곳을 향해 걸어가야 한다는 생각으로 가득 찼다. 그러다가 또다시 문득 저 빛을 따라가면 영원히 죽는 건데 싶었고 갈 때 가더라도 내 목에 걸고 있던 십자가 목걸이를 가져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자기가 죽어있는 소파 바로 옆에 끌어놓은 십자가 목걸이를 집기 위해 돌아섰다. 그러자 놀랍게도 자신의 육신 곁엔 보기에도 끔찍한 마귀 형상들이 우글거리며 나한일의 접근을 막는 것이 아닌가. 너무나 놀란 그는 평소에 훈련된 날렵한 동작으로 마귀의 손을 피해 간신히 십자가 목걸이를 손에 쥐게 되었고 그 십자가를 마구 흔들자 마귀들이 기괴한 소리를 내며 도망가더라는 것이다. 그리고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 다시 자신의 몸 안으로 들어갔고 눈을 떴을 땐 목걸이가 손에 들려 있었다. 분명히 잠들기 전에는 풀어놓은 목걸이였는데 말이다. 마치 전설의 고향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를 너무도 생생하게 체험한 나한일은 이런 이야기를 그저 한동안 가슴속에만 간직하고 있었다. 남들에게 이야기해봐야 제정신으로 안 볼 테니까 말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서 돌아오라고 재촉하시는구나 깨달은 나한일은 이제 하나님이 존재하느냐는 이야기만 들리면 입에 침이 마르도록 열변을 토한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십니다. 내가 바로 그 증인이라니까요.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고 미국에서 40년간 이비인후과 전문의로 활동해 오신 서윤성님의 흥미로운 이야기 Hello Doctor 시오 들려드릴게요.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언젠가는 반드시 죽어야 하는 운명이다. 죽음의 문턱 가까이까지 다녀온 환자들을 나는 여러 명 보았다. 그들이 생과 사의 기로에서 겪은 이야기를 나 혼자 알고 묻어버리기엔 너무 아까워서 몇 가지를 나눈다. 닥터 시오, 제 환자 좀 봐주세요. 빨리요. 일반 외과 의사 에크하우저가 방금 도착한 환자를 가리키면서 내게 다급하게 소리친다. 가보니 수술 후 환자에게 갑자기 호흡장애가 발생해서 기도에 튜브를 삽입해야 했는데 쉽게 하려고 코로 넣다가 코피가 터진 것이다. 환자는 전신마취로 수술 후 아직 의식이 돌아오지 않은 상태였다. 캐시 존슨이라는 그 환자는 32세의 뚱뚱한 백인 여자였다. 구강으로 기도를 확보하고 환자를 다시 수술실로 옮겼다. 그리고 옆에서 나를 도와주던 간호사에게 말했다. 빨리 코피를 처치하는 기구를 가져와요. 헤드라이트와 소작기구 등 필요한 기구들이 금방 준비되어 출혈 부위를 잘 처치한 후 거즈에 항생제 연고를 발라 비강을 막았다. 그 모든 과정이 전신마취가 깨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다행히 출혈이 잘 멎어 그녀는 회복실로 옮겨졌고 나는 곧바로 다른 환자를 보러 갔다. 그러니까 그녀는 물론 그녀 가족과도 전혀 이야기를 나누지 못했고 다만 나중에 별 탈 없이 중환자실로 옮겨졌다는 연락을 받았다. 그리고 이틀 후 그녀의 코에 넣은 거즈를 뽑기 위해 중환자 병동에 있는 입원실을 찾아 담당 간호사와 함께 들어섰다. 그런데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났다. 아, 닥터 시오 오시는군요. 아니, 저를 아세요? 박사님, 저는 그날 일을 모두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때 수술실에서 제 코피를 치료하시는 모습을 모두 내려다보고 있었으니까요. 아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당신은 전신 마취 상태였을 뿐 아니라 눈과 얼굴을 완전히 수술 시트로 덮고 있었는데요. 그녀는 웃으면서 말을 받았다. 제 몸은 전신 마취 상태였지만 저의 영혼이 수술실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나뿐 아니라 같이 서서 듣고 있던 간호사도 매우 놀랐다. 정말이에요, 박사님. 그 방에 간호사가 둘 있었는데 그중 한 사람의 이름이 메리였어요. 나는 믿기지 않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환자의 차트를 뒤져서 수술 기록을 확인했다. 놀랍게도 그날 수술실에서 나를 도와주었던 간호사 중 하나가 정말 메리였다. 그리고 그녀가 설명하는 당시의 정황은 모두 정확했다. 그녀는 자신의 영혼이 육체를 떠나 공중을 맴돌면서 지켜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믿어달라고 했다. 그녀는 그 후 수술한 자리가 잘 아물고 걱정했던 암이 아니라는 진단이 나와서 무사히 퇴원했다. 그리고 2주일쯤 지나 내 클리닉에 왔다. 아픈 데는 없으세요? 내가 물었다. 견딜만 해요. 전신이 얻어맞은 것처럼 뻐근하긴 하지만 별 문제는 없어요. 다행히 그 이후 그녀에게는 별다른 이상이 없었고 건강도 점차 회복되었다. 몇 년이 지난 후 세차장에서 일하는 그녀를 다시 우연히 만났다. 반갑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여 그녀에게 그때 그 일이 정말 사실이었는지 또 한 번 물었다. 그녀가 대답했다. 그것은 제가 지금 살아있는 것보다 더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내가 대학병원에서 2년차 레지던트 수련을 받을 때다. 어느 날 오후 닥터 라즈라는 조교수의 외래 진료실에서 그의 진료를 돕고 있는데 존 곤잘레스라는 19세 된 스페인 계통의 백인 남자가 찾아왔다. 그 환자는 심한 편도선 염증으로 사흘째 고열에 시달리고 있다며 고통을 호소했다.
염증 부위를 열어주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한 닥터 라즈는 국소 마취 후에 칼로 환부를 절개한 다음 모스키토라는 뾰족한 집게로 좀 더 깊숙이 열었다. 이런 경우에는 흔히 고름이 쏟아지는데 이 환자의 경우는 고름 주머니가 터지지 않고 피만 조금 나왔다. 물도 삼키지 못하니 입원을 시켰다. 그날 저녁 모두 퇴근하고 나만 당직이라 병원에 남았다. 저녁 식사 후 입원 환자를 점검하러 병실에 갔다. 주립병원이라 병실 하나에 25명의 환자가 각각 커튼을 사이에 두고 있었는데 다른 환자들은 다들 잘 있는데 낮에 본 그 환자가 창가에 앉아서 밖을 향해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 낮에 봤을 때보다 상태가 한결 나빠져 있었다. 헤이, 존, 어떤가요? 괴롭습니까? 숨쉬기가 더 힘드나요? 답답해요. 내가 듣기에도 숨소리가 매우 거칠고 시끄러웠다. 기도가 막혔다는 증거다. 그가 퍼런 입술을 벌리고 침을 흘리면서 나를 쳐다보다가 갑자기 옆으로 쿵 쓰러진다. 호흡이 정지된 것이다. 시간이 없었다. 나는 급히 서둘렀다. 간호사, 빨리 칼 가져와요. 튜브도. 다행히 아주 경험 많은 간호사의 민첩한 도움으로 곧바로 목에 피부를 열고 기관 튜브를 넣어 그를 살릴 수 있었다. 목이 길고 살도 찌지 않았기 때문에 비교적 수월하게 할 수 있었다. 그는 다시 숨을 쉬게 되었고 그 후 담당 조교수가 와서 염증이 심한 편도선을 떼어냈다. 그리고 며칠 후 목에 튜브도 빼고 정상적인 모습으로 퇴원하게 되었다. 존, 이제 집에 가면 음식은 2주일간 아주 부드러운 것만 먹어야 합니다. 당부하는 내게 그가 할 말이 있다고 한다. 성경책을 머리맡에 두고 있는 것을 보니 기독교 신자인 것 같다. 닥터 시오, 제가 꼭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뭔데요? 그날 제가 숨이 막혀 의식을 잃고 쓰러졌을 때 사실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의식을 잃었을 때 그는 어딘가를 한없이 혼자 걸어가게 되었다고 한다. 한참 걷다가 두 갈래 갈림길에 도착했는데 한쪽은 아주 더러운 데다 쓰레기에 덮여 있는 길이었고 또 다른 한쪽은 아주 깨끗하며 꽃이 만발하고 흰 나비가 훨훨 나는 아름다운 길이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는 그 아름다운 길로 한 발을 내딛다가 깨어났다는 것이다. 아, 그랬군요. 이거 미안합니다. 그 순간에 깨게 해서. 그의 영생 천국길을 내가 방해한 것은 아닐까? 아마 이 생에서 그의 시간이 아직 남아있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살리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의 사랑 덕분에 저는 아주 즐겁고 건강합니다. 감사해요.